저는 오늘 휠 커버 도색을 위해서 가까운 철물점에 물건을 사러 왔습니다. 샵 굵은 거 하나랑 얇은 거 하나만. 이거 얼마죠?
1,000원이요?
1,000원. 네네.
이 정도 만져보세요.
이 정도. 요거랑 강한 거.
요거랑 강
이게 150짜리죠? 네, 거친 거 하나 주세요.
달라 이거죠?
근데 약간, 아, 이거 너무 치수가 얼마죠?
너무
이게
요거는 40.
140, 80, 80도 그렇고.
80 만져보세요.
네. 아, 이것도 좀 너무 150, 그냥 100으로 하나 좀 주세요.
100. 한 번 갈고 또 갈 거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또, 네, 100으로 하고 이걸, 네, 네.
그러면 그걸 하고 더 낮춰서 더 가져가세요. 이거 너무
아, 다 이신이구나. 그냥 이신. 네.
일신 거 있고 럭키 거 있고.
옛날에 보통 이신. 이거 얼마예요? 이거 라카는?
이건 2,500원이야.
아, 네. 2,500원씩 두 개에서 5,000원. 그리고 sandpaper 1,000원인데 100, 150 해서 두 개를 구매했고요. 특히 여기서 중요한 건 이 sandpaper가 보면 이 숫자가 써 있습니다. 뭐 100방, 150방 이렇게 부르는데 지금 이 숫자가 작을수록 더 거친 그 sandpaper거든요. 이게 거친 거를 먼저 갈아서 이 표면에 있는 코팅층을 없앨 거고요. 이 코팅층이 있으면 도색을 할 때 이 라카가, 이 페인트가 잘 안착이 안 되니까 이 코팅층을 살짝 벗겨낸다는 의미에서 저는 이렇게 사포를 두 장 준비해서 하나는 100방. 근데 제가 보통 100방 위주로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이 100방이 좀 더 잘 벗겨지겠죠. 왜냐면 이게 거칠거칠하거든요. 100방보다는 150방이 더 곱고, 그러니까 더 약간 부드럽고, 100방이 약간 거칠거칠해서 이 거칠거칠한 걸로 이 윗면을 먼저 이렇게 한번 다 밀어주고, 그 다음에 150방으로 마무리로 고르게 고와지게 면을 균등하게 만들어줘서 그 다음에 이제 라카로 마무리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보통 라카 칠하기 전에 프라이머 작업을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게 정석이겠죠. 제가 직접 두 번째로 해보니까 이걸 굳이 프라이머를 안 하더라도 라카만으로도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제가 이따 내려가서 좀 더 설명해 드릴 거고, 휠 커버는 이렇게 탈착이 쉽고 보통 작업을 할 때 이렇게 밑으로 하게 되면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라카를 칠하면 많이 흘러내릴 수 있으니까 휠 커버는 오히려 작업성 차원에서는 사포로 밀기도 편하고, 그리고 특히 도색을 했을 때 고르게 안착을 시키는 데는 더 좋을 것도 같아요. 대신에 이게 마를 때까지 한 곳에 약간 보관을 해야 되는 거, 그게 이제 조금 어려울 수 있겠죠. 그런 휠 커버를 색깔을 바꾸면 어떨지 한번 차에서 한번 보면 좋겠네요. 이거는 기존 휠 커버가 장착되어 있는 상태고요. 보통 이렇게 스틸 휠에 휠 커버만 이렇게 있으면 육안으로 보기에도 좀 이질감이 있고 뭔가 가짜 같아서 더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 블랙으로 휠 커버를 변경했을 때의 모습입니다. 보통 휠 커버 장착 차량들은 이렇게 안쪽이 그 스틸 휠이에요. 그래서 깡통 휠이라고도 많이 얘기하는데, 이쪽에 지금 보면 그 휠 커버가 그 장착되어 있는 걸 검정색으로 한 거고요. 지금 이거는 약간 까인 것 같기도 하고, 아무리 봐도 휠을 어디다가 와이퍼가 살짝 까인 것 같고요.
네, 나머지도 좀 변색이 좀 일어났네요. 생각보다는 좀 상태가 1년 지나니까 이렇게 쭉 썩 좋아 보이진 않네요. 옆에랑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상대적으로 좀 깨끗하네요. 아무래도 저거는 저 어디 옆에 모서리 같은데 모퉁이 조금 긁은 것 같아요. 얘를 가까이서 보면 그래도 크게 이상은 안 하는데 개중에 이렇게 변색이 일어난 데가 좀 보여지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여기도 와서 보면 전체적으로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좀 여기도 약간 변색이 좀 일어나고, 나중에 아마 작업을 해보면 그래도 초기에는 이렇게 변색이 안 일어났는데 이게 프라이머나 이런 작업을 안 해서 그런지 색깔이 약간은 작업하는 정도에 따라 변색이 일어나는 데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데는 예전 그러니까 은색이 기존의 색깔이 약간 도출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멀리서 보면 그렇게 육안으로 눈에 안 띄거든요. 세차 살 때는 자주 관심을 갖고 애정이 생겨서 새 거를 사고 싶지만 이렇게 작업을 하더라도 크게 눈에 도드라지거나 거스르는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전체적인 느낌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도 봐도 그런데도 약간 변색이 일어난 것도 같긴 한데 세차를 잘 안 하다 보니까 먼지인지 뭔가 변화가 일어난 건지 구분하기는 어려워 보이네요. 그래서 제 기준에는 나쁘지 않으니까 걸려 하겠습니다. 탈거 방법 설명드리면 이건 딴 건 어려운 건 없어요. 그냥 잡고 힘으로 쏙 빼면 끝입니다. 이게 다예요. 그래서 이게 빠진 거고요. 100방짜리인데 장갑도 없지만 그냥 헝겊대기가 있어서 같이 꺼끌꺼끌하니까 잡고 쭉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이거 보이시나요? 이게 네 번만 긁어도 백방은 그래도 잘 벗겨지는 편. 꺾어. 네, 저는 솔이 있어서 솔로 물로 해서 충분히 헹구고 하루 정도 말렸는데요. 빨래대에다가 건조했고요. 이게 막상 보면 이게 작업을 한 건데 이게 면이 고르게 한다고 했는데도 여기 이제 보시면은 튀어오르는 데가 있어요. 확실히 묻어나는 건 거의 없고요. 근데 면이 완벽하게 고르게 되진 않은 것 같아요. 살짝 보면 뭔가 이렇게 일어선 부분들이 군데군데 이렇게 조금씩. 근데 확실히 코팅면은 작업 안 한, 사포 작업 안 한 거 대비 코팅면은 확실히 제거가 돼 있기 때문에 오늘 이걸 비교를 해서 만약에 큰 차이가 없다 그러면 그냥 하는 것도 나을 것 같기도 하고요. 한 하루 정도 푹 건조를 시키기 위해서 아예 집 베란다 쪽에 이렇게 박스를 가지고 옆으로 안 흐르게, 왜냐면 라카를 칠하면 이 입자들이 날아다니다가 딴 데 묻거든요. 그래서 안 묻게 이렇게 작업 공간을 박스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옆으로 안 흐르게 이렇게 만들었고요. 건조할 때는 건조를 도우기 위해서 이렇게 선풍기를 가져다가 건조를 한, 라카 작업을 하게 되면 손에 이렇게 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회용 장갑을 끼시고 해야 라카가 안 묻고요. 그리고 옷에 라카 입자들이 튀길 수 있으니까 혹시나 라카 작업 하시는 분들은 항상 옷은 거리 아니면은 어두운 계통. 자, 이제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우선 작업을 제가 알기에는 이제 전체적으로 얇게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뿌려가면서 떡되지 않게 이렇게 뿌리면 되고요. 이렇게 좀 이거는 지금 코팅을 벗겨놓은 그 휠이고요. 전체적으로 입력만 하면 되니까 전체적으로 고르게 한 다음에 이제 모자란 부분들 채워가면서 한 두세 번 정도, 세 번에서 네 번 정도가 저 예. 안 된대, 오케이.
네, 한번 볼까요? 자세히 보면 여기 안쪽을 이렇게 대충 뿌리면 안 되고 가까이서 좀 더 뿌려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사이사이가 생각보다 많이 묻었는데 보시면서 여기 가운데 볼트 있는데 이쪽은 안쪽이라서 잘 안 묻었네요. 근데 이쪽 옆쪽도 상당히 한 번에 안 되고 이제 이런 데는 좀 더 꼼꼼히 방향 맞춰가면서 뿌려주시고, 볼트는 안쪽이니까 좀 여유있게 먼저 이렇게 좀 뿌려주고, 그러면 약간 지금처럼 이제 막이 떡된다고 하죠. 이게 막이 두꺼워질 수 있어요. 이제 그럴 때는 좀 전체적으로 이제 다음에 작업을 할 건데 2차 작업을 하면서 충분히 면이 도포된다고 보시고, 이렇게 안쪽도 안 되는데 없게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서 여유있게 뿌리는 게 좋아 보여요. 솔직히 제가 가격 때문에 그랬는데, 네, 우선은 목표가 있으니까 오늘은 이 하나 가지고 두 개를 했을 때 결과를 좀 봤으면 좋겠고, 솔직히 그게 궁금해서 또 하는 게 있거든요. 네. 자, 안에 한번 볼까요? 두 번 좀 덜 뿌린 건데, 이거 하다가 액이 묻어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마르게 되면 약간 떡지니까 안쪽에 골고루 액이 떡졌을 때는 빨리 더 어떻게 보면 전체적으로 고르게 뿌려서 이게 흘러내리는 느낌이 안 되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아마추어다 보니까 수준이 떨어질 수는 있는데 너무 눈에 안 띄게, 너무 눈에 거슬리지 않게 하는 게 이 작업의 포인트 같습니다. 그냥 다이는 그런 것 같아요. 다이를 하다 보면 전문가처럼 되긴 어려워요. 엑스퍼트처럼. 하지만 그 수준을 노력을 하면 그래도 너무 쓰기에는 불편하지 않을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지금 한 3번 정도 한 것 같은데, 보시면서 좀 덜 된 데는 좀 두껍게, 약간 느낌이 그래도 두꺼워야 검정색 느낌이 많이 나고, 하니까 약간 떡된 데는 떡되지 않게 전체적으로 뿌려서 마무리 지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을 촬영 버튼을 안 누르고 마저 한 번 정도 더 뿌렸는데, 이렇게 보시면 옆쪽으로 빈 군데 찾아서 전체적으로 좀 고르게 뿌렸고, 제가 봤을 때 지금 거의 3번 정도 뿌린 느낌이에요. 두세 번 정도 느낌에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좀 안 뿌려진 데는 없는 것 같아요. 지난번 했을 때보다 이 표면 상태가 좀 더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울퉁불퉁한 거는 약간 좀 살아있네요. 여기 아까 거실렸는데 사포질 했을 때는 결이 살아있으면 꼭 손을 대서 마무리를 지으시고 물티슈로 닦고 여기까지 또 다시 하기 어려우니까 그러고 나서 하시는 게 낫고, 완전 나쁘진 않는데 저는 이제 할 때도 되게 오래 걸려서 이번에는 좀 손쉽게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썩 이렇게 마음에 들진 않네요. 근데 그래도 멀리서 보면은 크게 나쁘진 않다. 이거는 된 것 같으니까 다음 이제 코팅 사포질 안 한 거 그걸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이거는 코팅 이거를 마무리 이거 한 통으로 충분히 두 개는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 개면, 아까 두 개면 충분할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샀을 때는 한 3개 가지고 작업한 것 같은데, 이거 괜찮네. 아, 괜히 사포졌다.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유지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막이 고르기는 더 고른 것 같아요. 오히려 이건 광택이 생기 있어서 그런 거고. 아, 그냥 해도 됐네. 아, 나도 이걸 꼭 해야 된다고 그래갖고, 그러니까 이게 모르면, 이게 제가 저도 해보기 안 해봤을 때는 몰랐는데 해보니까 지금 느낌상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더 나은 것 같아요. 저것보다는 더 나은 것 같네요. 아, 거의 다 쓰긴 했는데 그래도 많이 됐거든요. 이게 안쪽이 조금 이제 빠졌네요. 살짝 하기 전에. 아, 근데 나긴 나오는데, 여기 손대니까 바로 묻어나요. 이게 건조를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이건 어느 정도 막이 제대로 있는지. 이거는 이제 이 뿌릴 때는 크게 문제 없어 보이는데, 이게 얼마나 잘 입냐. 이거는 손만 대도 이게 벗겨지긴 하네요. 꼭 집에서도 마스크는 끼시고 작업을 하는 게 좋아요. 대충 완성은 된 것 같습니다. 최고로 고르게 된 것 같고, 손만 닿아도 이게 좀 많이 되니까 건조를 시키려고 옆에 한번 놨고요. 이거는 팅을 제거한 휠이고요. 휠커버 어느 정도 잘 먹었어요. 많이 묻어나오진 않고, 얘는 근데 아까 손만 대도 되게 많이 묻어나와서 이게 라카 칠하고는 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얼마나 마르는지랑 얼마나 오래 갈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확실히 면은 얘가 원래 코팅면이 균일하다 보니까 면은 전체적으로 얘는 깨끗하긴 깨끗한 것 같아요. 근데 얘도 뭐 중간중간에 이렇게 떡지는 느낌은 초보자가 하면은 어쩔 수 없는 것 같네요. 하지만 이제 멀리서 보면 느낌은 나쁘지 않으니까. 3시간 정도 건조했고요. 많이 마르긴 말랐어요. 거의 그 날아간 면이 많지 않은데 거의 없는데, 얘는 지금 바람이 이제 선풍기 바람이 이제 이쪽에서 불었거든요. 그러니까 부는 앞면에 있는 거는 날아갔는지 아니면 좀 안 칠한 건지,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걸로 좀만 칠하면 이거 너무 약간 떡졌네요. 예. 아예 물방울 생긴 것만 밀어내듯이 이제 작업했거든요. 아까보다는 확실히 조금 나. 계속 말리겠습니다. 건조한 지 5시간 정도 된 거고요. 많이 말랐어요. 아까 보강한 데도 자세히 보면 생각보다 이게 너무 떡지지만 않게, 아까는 만족도가 낮았는데 지금 자세히 보니까 괜찮은 것 같네요. 묻어나오는 거 없네요. 이것만 봐서는 사포질을 안 해도 상당히 더 괜찮아 보이네요. 지금 여기 옆에 보면 좀 안 묻은 데가 있어서 여기는 살짝 다시 칠해야겠네요. 마찬가지로 더 추가로 작업이 필요해 보이네요. 괜찮은데 네.
그래서 여기만 좀 다시 칠하겠습니다. 얘는 한번 보면 여기는 좀 애매해 보이지만 얘는 확실히 잘 먹었네요. 한 번에. 대신에 표면이 균일하지 않다 보니까 거친 느낌은 확실히 있어요. 사포질을 하면 전체적으로 좀 균일하게 하는 게 중요하네요. 얘만 좀 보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쪽에 좀 방울이 좀 있어서 얘만 이렇게 전체적으로 여기 이 경계까지만. 하루 정도 건조를 했는데 거의 다 말라서 손으로 만져도 묻어나는 건 없고요. 이런 부분들 여기도 마찬가지고 안 된 데가 있어서 이런 거는 지금 좀 이게 사포질 한 거 그럼 느낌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고르지 않는 두 번 하니까 그래도 조금 낫네. 제 기준으로는 은색보다는 확실히 나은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코팅된 거. 코팅된 건 확실히 매끈하게 매끈합니다. 근데 가져가지 마세요 라고 써놨고, 네, 이렇게 건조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시간 정도 건조를 하니까 말랐을 것 같아요. 누가 가져가지 않을까봐 걱정했는데 가져가진 않네요. 역시 지난번에는 애들이 던져갖고 완벽하게 마르진 않아서 붙잡고 이게 작업하기 껄끄럽긴 하네요.
그리고 얘는 보면 군데군데 안 된 데가 떡이 됐네요. 외부에서 하면 원래는 이게 먼지가 와서 앉을 수 있어요. 지금 저기 같은 먼지가 앉아서 이런 건 잘 안 띄어지거든요. 아니면 저기 위에다 또 덧칠을 하게 되면 저게 아예 두껍게 입혀져서 상당히 안 좋아. 물티슈로 좀 닦아내고 다시 필요한 부분만 살짝 다시 입혀야 될 것 같아요. 사포질 한 거 대비 안 한 게 외관으로 이게 완성도는 상당히 높아요. 거의 할 필요가 없어 보여요. 라카를 칠할 때 가까이서 칠해서 기포들이, 가스들이 좀 찬 것 같아요. 라카를 칠할 때는 거리를 띄고, 그리고 라카가 이제 거의 다 쓰면 그건 안 쓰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이 옆쪽이 두께가 많이 안 먹었어요. 이쪽이 많이 그랬고 저런 구조 여기 약간 그러네요. 이거는 요번에 어제 작업을 한 거고, 굿한 데를 마무리를 사포질을 제대로 안 해서 이렇게 남아 있으니까 그대로 이 결이 울퉁불퉁한 느낌이 좀 살아 있고요. 제가 이때 예전에 작업할 때는 그때는 <laughs> 이거 작업이 되게 오래 걸렸어요. 하나 할 때도 되게 신경 써서 했고, 지금 보면은 그렇게 까끌까끌한 것도 없고 불긋불긋한 거는 좀 남아 있긴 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할 때 이 위쪽을 안 하게 되면 육안으로 좀 거슬리거든요. 이렇게 위에가 은색이 살아있다 보니까 만약에 휠 커버 하실 거면 옆면도 잘 하시는 게 좋아 보여요. 여기는 너무 울어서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건조가 이제 끝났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크게 이렇게 차이도 크진 않, 사포질을 한 건데 가까이서 보면 거친 느낌이 있는데 전체적인 느낌은 이렇게 차이가 커 보이진 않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다른 각도에서 찍어보면 조명이 다른데 확실히 좀 무이긴 하지만 전체적인 만족도는 높습니다. 가운데 센터 스틸이 가운데 오게 해주시고, 이게 웬만해선 이게 밖으로 벗어나진 않아요. 근데 이게 또 빠지거나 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꼭 한번 봐주시고, 그 외에는 이 볼트 3개 있는데 이 긴 거 위주로 먼저 위치를 맞추시고, 그 다음에 구멍이 긴 거 위주로 맞았으면 누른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끼워 맞춰 놓으시면 끝납니다. 옆쪽을 잘 작업을 해 놓으니까 이 전체적인 통일감이 좋네요. 옆에서 봤을 때 나쁘지 않은 느낌 같습니다. 특히 이렇게 더 멀리 가면 이게 어떤 건지, 이게 뭐 전체 원래 그런 건지 뭔지 차이가 안 나요.